1억 원을 상속받은 두 사람, A와 B. A는 감정에 휩쓸려 명품차를 구매했고 B는 연 7% 복리 투자를 선택했습니다. 1년 후 A의 차는 30% 가격이 하락한 반면 B의 자산은 1억 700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이 간단한 선택이 어떻게 큰 격차를 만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도파민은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도록 우리를 유도합니다. 이는 장기적 이익을 계산하는 전두엽의 기능을 방해하죠. 부자들은 이 생물학적 본능을 인지하고 감정 대신 숫자에 의존해 결정합니다. 바로 여기서 일반인과 부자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성공한 투자자들의 인터뷰를 분석해보면 월 1억 수입 같은 막연한 수치보다 ROI 15% 유지 같은 구체적 숫자를 강조합니다. 워런 버핏은 주당 순자산 증가율, 찰리 멍거는 기회비용 계산을 최우선합니다. 부의 축적은 추상적 믿음이 아닌 측정 가능한 지표에서 시작됩니다. 파레토 법칙은 수익의 80%를 창출하는 20% 요소에 집중하라고 가르칩니다. 예를 들어 시간당 수익, 고정비 대비 순이익률 같은 핵심 지표를 찾아야 합니다. 주식 투자라면 P/E 비율, 부동산이라면 월세 수익률이 되겠죠. 숫자 홍수 속에서 진짜 중요한 20%를 골라내는 기술이 부의 핵심입니다. 연 7% 수익률로 10년간 1억 원을 투자하면 약 1.97억 원이 됩니다. 반면 감정적 소비로 매년 10% 자산을 탕진하면 10년 후 3,500만 원만 남습니다. 같은 출발점이지만 숫자를 존중한 선택과 감정의 충동적인 선택의 차이는 시간이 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집니다. 동일한 1억 원으로 부동 월세 수익률 3% 유지히트과 주식, 역대 평균 수익률 7%, 유동성 높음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5년 후 예상 순수익은 주식이 약 1.4억 원, 부동산은 1감가상각 고려시입니다. 감정, 부동산이 안전하다는 느낌 대신 이처럼 수치화된 비교가 현명한 선택을 이끕니다. 부자들의 하루는 숫자 기록으로 시작합니다. 아침에 5분 동안 전일 지출을 분류, 고정비, 변동비, 시간당 생산성을 계산해 보세요. 스트레스 해소 쇼핑 50만 원을 연 600만 원 투자 기회 상실로 전환해 생각합니다. 이 간단한 습관이 감정을 객관화하는 뇌 근육을 키워줍니다. 2021년 암호화폐 열풍 당시 많은 이들이 놓칠까봐 두려워 고점에 매수했습니다. 계산 가능했던 PBE 비율, 순이익 대비 가격은 역대 최고치였죠. 결과 평균 70% 손실. 반면 냉정하게 숫자를 분석한 투자자들은 변동성 지수가 40 이상일 때 매수 기회로 활용했습니다. 감정은 계산 가능한 리스크를 무시하게 만듭니다. 월 200만 원씩 연 8% 수익률로 10년간 투자한 B를 인터뷰했습니다. 초기 5년은 미미한 차이였지만 복리 효과가 본격화된 후반 5년은 자산이 3.8억 원으로 성장했습니다.
처음엔 작은 숫자처럼 보였지만 계산기를 믿고 꾸준히 실행했을 뿐이라는 그의 말이 모든 것을 설명합니다. 첫 장면의 A와 B를 다시 떠올려 보세요. 명품차는 3년 후 5천만 원 가치로 떨어졌고 B의 투자는 1.2억 원이 되었습니다. 차이는 단순했습니다. 감정이 아닌 숫자를 따라갈 용기. 지금 당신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오늘부터 매일 한 개의 핵심 숫자, 예, 시간당 수익, 절약금리를 기록해보세요. 그 작은 시작이 10년 후에 당신을 결정합니다.